나이 들수록 돈만큼 중요한 게 바로 귀티입니다. 명품을 휘감지 않아도 왠지 모르게 품격 있어 보이는 어르신들의 공통점 4가지 알고 계신가요? 궁금하시다면 화면 2번 터치. 첫째, 사람을 대하는 태도입니다. 식당 직원이나 택시 기사님께 반말하지 않고 감사합니다 라고 말하는 여유. 그게 바로 진짜 품격입니다. 둘째, 신발의 뒤축입니다. 비싼 신발이 중요한 게 아닙니다. 아무리 편한 신발이라도 뒤축을 꺾어 신지 않는 단정한 모습이 그 사람의 평소 마음가짐을 보여줍니다. 셋째, 손톱 끝의 청결입니다. 얼굴 주름은 화장으로 가려도 손은 못 속인다고 하죠. 손톱 밑이 항상 깨끗하게 정리된 건 나를 사랑하고 관리한다는 부지런함의 증거입니다. 넷째, 입을 닫는 지혜입니다. 나이 들수록 가르치려 들기 쉬운데요. 귀티나는 분들은 내 말은 줄이고 남의 말을 끝까지 들어줍니다. 존경은 요구하는 게 아니라 내 행동에서 저절로 우러나오는 향기 같은 겁니다. 이 4가지로 품격 있는 노후를 만드시길 바랍니다. 오늘부터 나를 더 아껴주세요. 멋진 시니어의 지혜 구독하고 받아보세요.